그 다음 한동훈 위원장 쪽에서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평생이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이다. 궁합이 굉장히 좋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한동훈계 쪽의 최고위원, 거의 이 사람들이 아마 최고위원이 될 것 같은데, 장동혁 의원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 풀었어요. 그 이제 러닝메이트로 해서 풀어본 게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박정훈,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이재명이 그 <laughs> 위증교사 그 녹취록 튼 의원이죠. 아주 젊은 아주 의원인데, 이 사주는 이제 제가 풀어볼게요. 이 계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이 계일주들은 자기 속마음을 잘 드러내진 않아요. 그리고 남을 이렇게 배려를 되게 잘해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또 일에 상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주도 성격이 조금 욱하는 게 있어요. 이 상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까 좀 얘기했듯이 누가 싸움을 걸면 절대 지는 성격은 아니에요. 끝까지 이길 때까지 싸우는 스타일이라고. 그리고 이런 사주도 직업 정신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사주는 지금 물이 되게 많아요. 그럼 물 많은 사람이, 물이 필요한 사람 누가 있겠어요? 한동훈 위원장이 물이 되게 많아요. 근데 뭐 지금 정치에서는 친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윤 대통령한테는 싹 그렇게 좋진 않아요. 윤 대통령은 화가 필요한데 이게 물이 많은 사람들은 사실 윤 대통령한테는 궁합이 별로 좋지는 않다. 이렇게 목이 많은 사람들은 사실 이런 사주는 이제 멘탈이 굉장히 강해요. 멘탈이 강하고 정신력이 되게 강하다 이렇게 보는데, 이 사주도 이제 그림을 그리면 뭐가 필요한지 답이 딱 나와요. 그러면 보세요. 자연 그대로 그리시면 돼요. 이 계수라는 건 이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비야. 본인이 비로 태어난 거예요. 물이다 이 말이에요. 이 계수의 특징은 비가 오면 춤추는 모습 같죠? 그래서 굉장히 예를 들어서 재주가 많아요. 거기에 이 물이 굉장히 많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인중에 있는 무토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병화가 있고 갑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2월 7일이니까 입춘을 딱 지난, 원래 하루를 빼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문제 하지 마세요. 이사주도 이제 제가 지나온 걸 이렇게 쭉 풀어보면 시간대, 접입 시간에 따라서 하루 전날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사주에서도 물은 많은데 이 인중에 있는 2월 7일이라고 그러면 간 넘었, 2월 4일을 막 넘었기 때문에 이 경금의 힘이 센 거예요. 지하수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거기에 또 신금까지 있으니까 지하수가 많다. 거기에 이 정기에 그래도 갑목이 있기 때문에 소나무, 큰 소나무가 한 그루 서 있다. 그 다음에 인중에 있는 이 인목이 사실 다 살려준 거예요. 이 인 안에는 쉽게 말해서 무병, 갑, 무토, 작은 땅이 지장간에 숨어 있고 이 햇볕도 작은 햇볕이 있다. 겨울철에. 그럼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지하수가 있고 물이 있고 나무, 큰 나무가 있으면 이 심을 땅이 화분이 필요한 거예요. 한마디로 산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흙이 필요하다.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이 토가 많아요. 한동훈 위원장이 도움이 많이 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떼어내야 떼어낼 수도 없는 그런 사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다음 한동훈 위원장 쪽에서도 지하수하고 물이 많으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평생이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이다. 궁합이 굉장히 좋다. 그럼 이 사주에서는 이 물이 본인인 거예요. 형제가 아니고 친구다.
이 지하수가 이제 엄마야. 문서구 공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나무가 이제 상관이라 해서 장모, 사업체, 진로 욱하는 성격. 그럼 지하수도 있고 물도 있고 나무가 있으니까 이 사주도 욱했는데 땅이 필요하니까 이 땅이 본인한테는 자식인 거예요. 그래서 효도하는 자식을 두고 자식을 끔찍히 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직업. 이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게 직업이에요. 그럼 직업을 되게 소중히 여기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주도 일할 때는 욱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그 다음 관직, 자존심. 그러니까 이런 사주도 관에 대한 욕심이 많다. 특히 계일주는 멀리 보는 특성이 있어요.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윤 대통령한테 누가 될지 몰라도 윤 대통령은 어차피 우리는 단임제예요. 2년 9개월이면 끝나. 그러면 차기 정권에 쉽게 말해서 근데 궁합도 좋아. 그러면 어떻게든지 한동훈 위원장하고 같이 갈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당헌 개정을 할 수, 지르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당헌 개정은 해야 돼요. 그래야 당헌 개정을 해야 지방선거를 공천권을 갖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동훈 위원장이. 그럼 공천권 가지면 제일 큰일 나는 사람들 누가 있겠어요? 지방선거 공천권 가지면 제일 큰일 나는 사람 누구예요? 이철우 경북지사. 그것도 지방자치단체예요. 그 다음에 홍준표. 이 사람들 큰일 나겠죠? 근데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지금 이 친윤 행사하는 거예요. 물론 홍준표, 근데 자꾸 이제 뭐 홍준표 대표가 자꾸 자꾸 애라 하는 건 저도 나이가 먹었지만 이렇게 나이 어린 사람한테 애라는 안 해요. 근데 이제 준표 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들다 보니까 이런 거 있어요. 이게 나이가 들면 거꾸로 이렇게 가. 그러니까 이 나이 많은 사람들이 사탕을 좋아해요. 왜? 애같이 이제 자꾸. 그러니까 이제 70이 넘어가면 이 생각하는 수준이 10살째 애하고 비슷해. 그럼 내가 볼 때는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이 조금 애 같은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 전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갈라치기 하면 안 돼요. 지금 갈라치기 하면 진짜 민주당 안 돼요. 아, 국민의힘 안 돼요. 지금은 어떻게든지 이 중도와 무당층, 그 다음에 새로 정권을 잡으려면 완전히 이 판을 바꿔야 돼요. 제가 국민의힘을 완전히 개조를 해야 돼요. 새로운 창당 수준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밑거름은 지금 됐어. 어쨌든 뭐 소수라도 어쨌든 한동훈 위원장이 공천을 잘했어요. 사실은 완전히 창당 수준으로 만들면 돼. 그래서 정말 깨끗한 정당을 만들어서 이 좌파들의 정권이 넘어가지 않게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럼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이 땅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햇볕이 필요하겠죠. 겨울이니까 물이 얼어 있단 말이에요. 이 햇볕이 있어야 이 땅을 기름지게 해주겠죠. 그러니까 이 햇볕이 본인한테는 부인인 거예요. 여자, 재물, 아버지에 해당한다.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사주가 애인으로는 별로 좋진 않아요. 왜? 이 사주에서는 이 햇볕이 너무 소중한 거야. 그럼 돈도 필요하고 여자도 필요해. 그러니까 막 돈을 다 맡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 여자한테 떠나지 않을 정도만 주는 스타일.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런 사주. 그러면 이 햇볕이 되게 나한테 필요하다. 이 햇볕이 없으면 이 땅이 얼어있기 때문에 나무를 키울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사주에서는 지금 땅이 없는 거죠. 땅이 필요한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한동훈 위원장이 땅이 많아서 좋은 거고, 이 땅은 성격적으로 믿음이에요. 뭐 좋게 얘기하면 되게 신중한 거야. 많이 재는 스타일이에요. 많이 재보고 결정했는데 한동훈 편에 섰다는 거는 한동훈 위원장이 장래에 다 도움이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결정을 한 거예요. 어설프게 이렇게 저거 한 건 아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어쨌든 이 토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서는 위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입이 좀 짧아요. 소화력이 약하다. 그 다음에 이 토는 우리 인체에서는 피부예요. 기가 없으면 되게 부드러워. 근데 얇아요. 그래서 손상이 잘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목이 많은 사람들은 되게 멘탈이 강하고 담배 냄새를 되게 싫어해요. 그리고 좀 깔끔한 성격이에요. 여자 입장에서는 조금, 부인 입장에서는 좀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이것저것 너무 깔끔하게 하니까 정리정돈이 딱딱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사주는 이제 술도 조금 즐겨 할 수 있는 사주예요. 이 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 사주에서 지금 운을 보면은 올해 운이, 올해가 이제 초반에는 갑이기 때문에 진토 땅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흙이 올해 20% 땅이 더 들어오고 7월 23일 같은 경우는 이 미토예요. 그러니까 토가 들어오는 사람들이, 토가 필요한 사람들이 이번에는 최고위원이 많이 뽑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올해도 토고 1년도 토고 달도 토기 때문에 선거한 날짜가, 그러면 토가 없는 사람들이 최고위원에 많이 뽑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어쨌든 이 사주에서는 당선 확률이 굉장히 90% 이상으로 높다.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이 사주에서는 조금 이제 토가 있어야 돼요. 땅이 필요한데, 그러면 제가 땅에 대한 풍수를 이제 한 번도 얘기를 해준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토라는 게 제가 좀 풍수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 사주가 이제 평생 동안 운을 좋게 살라고 그러면 어쨌든 이 땅이 있어야 돼요. 근데 한 가지는 얻었어. 음양조화를 한동훈 위원장이 땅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일단 위치는 잘 잡았고, 그러면 자연에서 항상 내가 운을 좀 좋아지게 살고 싶다. 그러면 이 토에 해당하는 기운을 풍수로 얻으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제 토가 없는 사람들의 대체의 특징은 살이 안 쪄요. 입이 짧고 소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제가 풍수한 거를 얘기를 하면 소화력도 어느 정도 좋아지고 피부도 이렇게 좀 두꺼워지고 운도 좋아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과연 나는 토가 없는데 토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근데 토는 중앙이에요. 그러면 토는 일제시대 때는 사실 지금 뭐 신호등이라든지 뭐 이렇게 중앙선이라든지, 우리나라 지금 다 중앙선이 뭔지 아세요? 중앙선. 절대 넘어가지 않는 믿음선이야. 일제시대 때 이렇게 거놓은 거예요. 그때부터 지금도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노란색이라는 건 절대로 넘어가면 사고가 난다 이거예요. 절대적으로 믿어라. 이건 절대 넘어가지 않는다. 그래서 믿음선인 거예요. 그래서 토의 색깔은 노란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변차선이 흰색 있죠. 흰색. 가변이라는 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변화란 얘기예요. 그래서 흰색을 칠해놓은 거. 그래서 색깔은 노란색. 그럼 난 머리가 토가 필요한데 머리 색깔은 약간 갈색을 하는 게 좋고, 속옷 색깔은 노란색으로 하는 게 좋고.
아니면 황토 이런 팬티 같은 것도 좋고. 그러면 한 5% 정도 운을 토를 얻을 수 있다. 아, 내가 이사를 해야 돼. 뭐 이제 철학관 가서 많이 물어보는 건 이사하는 그런 방향이에요. 근데 난 토가 필요한데 토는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중앙으로 가세요. <laughs> 철학관 중앙이 아니고요. 토는 여기가 이제 북쪽이고 남쪽이고 동쪽이고 서쪽이에요. 토는 어느 방향이냐면 중간 방향이야. 이렇게 간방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동남간, 그 다음에 남동간, 이게 중간방이. 근데 이 토 중에서는 진술충미가 있어요. 이 진토는 4월달의 땅, 술토는 가을의 땅, 축토는 얼어있는 땅, 이 미토는 뜨거운 땅이야. 그럼 이 사주에서는 제일 필요한 게 얼어있는 땅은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 이 북서간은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가을의 땅은 습기가 없는 땅이라 어때요? 좋겠죠? 이 술토도 좋겠죠? 이 미토도 좋겠죠? 뜨거운 땅이란 말이에요. 진토도 좋고. 그러니까 축토만 못 쓰고 이 나머지 방향은 간방은 다 괜찮다. 동남간, 뭐 서남간 이렇게. 그러니까 북동간만 안 되는 거예요. 북동간. 이 축토 방향은 안 된다. 나머지는 중간 방향은 다 괜찮다. 제일 좋은 방향은 예를 들어서 남동간. 이쪽이 이제 미토기 때문에 뜨거운 땅이거든요. 이렇게 좋다. 그 다음에 사람 간의 궁합은 어떨까? 사람 간의 궁합. 아까 얘기했듯이 한동훈 위원장이 토가 많다. 이 남과 남은 보통 10%에서 20%를 보는 거예요. 같이 있으면. 손을 잡으면. 근데 제일 큰 건 사실 음양조화예요. 음양조화. 음과 양이 되게 되면 여자 호르몬에는 기가 40% 들어있고 남자 호르몬에도 기가 40% 들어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부부관계를 갖게 되면 부인이 만약에 화가 많고 화가 많은 달은 5, 6월, 양력으로 5, 6월생이에요. 그 다음에 5, 6, 7월생. 7월달이니까 미토란 말이에요. 5, 6, 7월생이면 부부관계 하면 돼. 그러면 최고위원 돼요. 안 그러면 이름이 이제 박정훈. 제가 이름은 항상 풍수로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름이라는 건 호적을 바꿔서 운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남이 날 불러야지. 여기에는 화하고 토가 있어요. 목화토금수가 있어. 화토에 해당하는 음을 불러야 파장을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몸에. 그러면 녹음을 해서 자꾸 들으면 돼. 그러면 이 이름은 사실 아주 좋은 이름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 박이라는 건 물이고 이 정이라는 것도 금이고 이 훈이라는 건 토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훈만 좋은 거야. 훈이 훈이 하면 돼. 훈이. 부를 때 훈이 훈이 하면 돼. 훈이라고 자꾸 들으면 돼. 아니면 뭐 대훈이라든지 이렇게 디귿자를 넣어주게 되면 화가 되거든. 그러니까 기역은 목이고 니은 디귿 리을은 화고 미음 비읍은 물이고 시옷 지읒 치읒은 금이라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화하고 토니까 훈자는 그냥 쓰고 대자를 넣으면 돼. 대훈이 이렇게 박자 빼버리고 아니면 훈이라 해도 돼요. 그래서 그걸 자꾸 녹음해서 들으면 된다. 근데 만약에 음양 조화로 해서 우리 안사람은 겨울에 태어났어요 이렇게 됐을 때는 화하고 토에 해당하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기를 받는 한 이름보다 한 30배 센 게 있어요. 그거를 기를 받는 경명주사로 써가지고 몸에 지니면 돼요. 그럼 평생 동안 이 토를 화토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사실 풍수 쪽에서는 제일 커요, 사실은. 그래서 무난하게 제가 볼 때는 박정훈 같은 경우도 최고위원이 될 것 같아요. 운으로 봤을 때.
그다음에 이제 인요한 또 이제 저쪽 그 원희룡 쪽에 인요한 교수가 이제 그쪽에서 최고위원으로 아마 러닝메이트로 나올 것 같은데, 인요한 교수까지 이제 풀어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예약 손님이 또 다음에 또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 되면 또 혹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면 인요한 교수 사주를 제가 한번 풀어본 적은 있는데, 또 윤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희룡이하고 한동훈이하고 한동훈 위원장하고 누가 제일 궁합이 좋고 당선이 될까 안 될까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선거 좀 잘 하셔서 제가 누구를 뽑으라고는 얘기를 못해요. 보수기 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치기 하고 싶지는 않아요. 선의의 경쟁으로 정말 아마 여러분들 다 알 거예요. 누가 과연 대선 후보가 돼서 대통령이 돼야 이 좌파 쪽에서 좌파를 막을 수 있는가, 그것만 생각하시고 투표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누구를 또 찍어줘야 또 이 보수가 완전히 어떤 그쪽을 막을 수 있고, 하여튼 한동훈 위원장이 다시 이렇게 복귀를 해서 당대표에 나와서 정말 보수에 어떻게 보면 희망이 생긴 것 같아요. 요즘은 굉장히 좀 즐거워요. 이제 총선 끝나고 나서는 굉장히 그때 당시에는 아주 일주일 동안은 힘들었는데, 이제 두고두고 생각을 하고 청계의 흐름을 보니까 과연 이게 물론 윤 대통령한테는 좀 안 됐지만 이게 과연 한동훈 위원장한테는 불행은 아니고 이게 더 호재가 될 수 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